신경치료를 진행하는 동안 환자분들이 느끼는 증상은 다양합니다. 치아 주변이 쓰라리기도 하고요. 치아 주변 잇몸이 멍이 든 것처럼 아프기도 합니다. 때로는 아주 강한 통증이 오기도 하는데요. 신경치료 중에 주의해야 할 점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경치료 중 주의사항 첫 번째, 소염진통제를 복용하라 입니다. 신경치료 도중에는 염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소염진통제를 복용하시면 염증을 감소시켜서 통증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소염진통제는 처방전 없이 근처 약국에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탁센 400, EGN6 스트롱, 부루펜 같은 비스테로이드성 소염진통제를 구매하셔서 마취가 풀리기 전에 복용하시면 좋습니다. 약물을 복용하실 때는 용법, 용량을 반드시 지키셔서 복용하셔야 합니다. 통증이 심하다고 약을 계속 먹게 되면 간, 신장에 무리가 와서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약사, 담당 치과의사와 상의하셔서 반드시 용법, 용량대로 복용하시길 바랍니다. 소염진통제를 복용 후에도 통증이 계속된다면 타이레놀, 아세트아미노펜을 추가로 복용하시면 좋습니다. 아세트아미노펜은 간에 무리가 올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용법, 용량을 지키시고 한 번 드실 때는 1000mg 정도 드시면은 통증 경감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신경치료 중 주의사항 두 번째, 혀로 밀어보지 말아라 입니다. 환자분들이 이 점을 상당히 궁금해합니다. 신경치료를 했는데 내 신경이 제거됐는데 왜 통증을 느낍니까? 치아에 신경치료를 하더라도 치아는 치주인대 잇몸뼈에 둘러싸여 있는 조직입니다. 치아 안에 신경이 제거되었더라도 신경치료 도중에 치주인대 잇몸뼈가 자극되면서 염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치아가 자극이 된다면 해당 치주인대 잇몸뼈에서 통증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신경치료 과정 동안 치아 내부에 있는 신경이 100% 다 제거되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치아 안의 신경관은 우리가 생각하는 매끄러운 튜브가 아닌 동굴처럼 울퉁불퉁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치과에서 쓰는 파일이라는 도구로는 100% 신경 감염된 조직을 제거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신경치료를 수회에 나눠서 진행하는 것도 제거되지 않은 감염된 조직 혈관을 화학적인 약품을 통해 제거하기 위함입니다. 따라서 제거되지 않은 신경이 남아있을 때도 치아를 건드리면 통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가장 조심해야 하는 것은 치료받는 동안 해당 치아로 식사를 하거나 단단한 음식을 드시거나 혀로 자꾸 만져보는 동작을 피해 주셔야 한다는 점입니다.
신경치료 중 주의사항 세 번째, 임시재료가 빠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신경치료를 하다 보면은 입안에 핑크색, 하얀색 재료로 구멍이 메워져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캐비톤이라는 재료인데요. 우리 침과 반응해서 30분에서 1시간 정도 후에 경화가 일어나는 제품입니다. 캐비톤을 하는 이유는 우리가 신경치료가 하루에 끝나지 않고 소독 과정을 수회에 걸쳐서 진행해야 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접근하기 위해서 임시로 막아놓기 위함입니다. 일상생활을 하다가 캐비톤이 닳거나 일부가 떨어져 나갈 수 있습니다. 캐비톤은 임시재료이기 때문에 치아와 결합되는 재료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캐비톤이 일부 떨어져 나갔다면 괜찮습니다. 그대로 지내셔도 괜찮은데 완전히 떨어져 나갔다, 혀로 만지면 구멍이 느껴지시거든요. 그런 경우를 느끼신다면 될 수 있으면 치과에 내원하셔서 캐비톤을 다시 임시재료로 막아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신경치료 중 주의사항 네 번째, 한번 시작한 신경치료는 반드시 끝까지 하셔야 한다는 점입니다. 신경치료는 처음에 설명드렸듯이 치아에 구멍을 뚫어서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신경치료 도중에 통증이 없어졌다고 치료를 그만두게 되면은 구멍을 메워놓지 않은 상태가 됩니다. 그쪽으로 이물질, 음식물, 세균들이 들어가면서 결국에는 치아가 썩게 되고 나중에 1년, 2년 있다가 상당한 통증과 함께 찾아오게 됩니다. 대부분의 경우는 이제 살릴 수 없는 경우이기 때문에 발치를 하고 임플란트를 해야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한번 신경치료를 위해서 치아에 구멍을 뚫었다면 반드시 구멍을 메울 때까지 치료를 마무리하셔야겠습니다.